네, 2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 소비 상품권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이거 좀 볼 필요가 있겠고요. 국가부담금, 지역부담금, 지역 부담분 있으니까 사용자 부담분은 없고요. 마찬가지로 사용액이 있으니까 미사용액은 나와 있지 않겠네요. 처음에 이렇게 딱 문제만 보면서는 뭐 가나다라 와봐서 이렇게 지역을 연결시키는 건가 했는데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푸는 문제네요. 네. 구매자 1인당 발행이 가장 낮은 지역은 미사용이 가장 적다. 자, 뭐 우연일지 앞에서 26번이랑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을 때는 앞이 까다로우면 뒤를 먼저 봐도 된다는 거죠. 자, 구매자 1인당 발행이 가장 낮은 지역을 찾으려면 구매자 1인당 발행액, 결국 이거를 구해야 되죠. 자, 미사용액은요. 미사용이 가장 적은 건 이제 발행액에서 사용액을 빼주면 되죠. 자, 뭐 어떤 게 더 편할지는 뭐 개인의 취향의 차이니까 그렇긴 한데요. 아무래도 그래도 빼주는 게 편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뒤를 먼저 봐도 된다는 거죠. 네, 그렇게 본다면요. 자, 여기 한 10,000 정도 되고요. 여기 한 5천 얼마, 6천 가까이 되고요. 여기 10,000 넘고요. 여기도 6천, 5천. 뭐 거의 비슷하겠네요. 일단 두 가지는요. 여기가 6천 넘겠고요. 여기도 거의 19,000 정도 되겠고요. 여기가 5천이 안 되네요. 여기 더 작은 게 보이네요. 여기 2만 넘으니까. 자, 미사용액이 가장 적은 곳은 4라는 거 보인다는 거죠. 그럼 이제 4부터 보면 되죠. 구매자 1인당 발행액이 가장 낮은 지역. 자, 구매자 1인당 발행액이니까요. 대략 50% 살짝 넘겠네요. 네. 일단 50% 살짝 넘는다. 뭐 이 정도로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여기도 50%, 여기도 50% 일단 살짝 넘고요. 여기는 50% 거의 50%를 좀 많이 많이 모자란 건 아니지만요. 50%를 진짜 살짝만 넘게, 조금만 넘겠네요. 뭐 다른 거 더 찾아본다면 여기는 50% 아예 안 되는 것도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러므로 가장 많은 지역은 적어도 4는 아니라는 건 확인이 되겠죠. 네, 그래서 1번이 틀리다는 거예요. 자, 구매자 1인당 발행이 가장 낮은 지역을 먼저 찾으려면 조금 더 고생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두 가지가 같은지만 보면 되는 상황에서 앞에 걸 볼 게 아니라 뒤에 걸 먼저 좀 더 편한 뒤에 걸 먼저 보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은 더 뭐랄까요? 더 확인하는 부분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이건 시간을 절약하는 부분으로도 연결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요. 발행액에서 사용자 부담분이 차지하는 비중은 모든 지역에서 각각 70% 이상이다 했네요. 사용자 부담분이 차지하는 비중은요. 결국 여기 두 가지에서 빼주면 되는데요. 자, 뭐 이걸 두 가지를 빼줘도 되지만, 빼줘서 계산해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 자, 사용자 부담분이 70% 이상이라면요. 반대로 국가 부담분, 지역 부담분 30% 이하겠죠.
이것만 찾으면 되죠. 이걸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나와 있으니까요. 자, 모든 지역에서 70% 이상이니까 모든 지역에 30% 이하인지 보면 되겠네요. 자, 여기 30%면 3, 3에 9, 3, 7에 21, 뭐 한 11,400 정도 되겠는데요. 여기 벌써 11,700이 나오네요. 그러므로 벌써 여기가 30% 넘어가니까요. 국가부담분, 지역부담분이 30%를 초과하니까 자동적으로 사용자 부담분은 70% 미만 되겠네요. 그래서 70% 이상이다. 벌써 가 지역부터 틀린 거 확인이 되겠고요. 라 지역의 여가취미산업 소비상품권 사용액은 마 지역의 의료산업 소비상품권 사용액보다 많다 했네요. 사용액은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밑에 거를 봐야겠네요. 여가취미산업 소비상품권 사용액은 소비상품권 사용액 대비니까 여가취미산업 라 지역은요 13.7이네요. 그러면은 13.7 되겠고요. 마 지역의 의료니까 6.3 되겠네요. 자, 이거 두 가지 서로 곱해서 비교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비교한다면요, 뭐 이쪽이 크다는 거 계산 될 것 같습니다. 라 지역이 마 지역보다 많다 했는데 아니죠. 마 지역이 더 많으니까 3번도 틀린 거 확인되겠고요. 전체 사용액에서 외헬의 맞죠? 사용액이 차지하는 비중은 모든 지역에서 각 50% 이상이다 했네요. 2, 3, 4, 5 맞겠고요. 2, 3, 4, 5 맞겠고요. 30, 48, 48.9, 여기 49.7 나오는 것 같네요. 라 지역, 아니, 다 지역에서 아닌 거 확인돼서 4번도 4번 틀렸고요. 소비상품권 발행액 대비 미사용액 비율이 20% 미만인 지역은 발행액에서 지역부담이 차지하는 비중이 20% 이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앞과 뒤가 있는데요. 뭐 이거는 뭐 어차피 20% 미만 이상 똑같은 부분이라 뭐 꼭 뒤나 앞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고요. 뭐 그냥 앞부터 봐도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면 뒤부터 봐도 상관은 없겠고요. 어쨌든 이것도 마찬가지, 1번과 마찬가지로 뒤부터 먼저 봐도 된다는 거. 네, 그걸 한번 꼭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앞부터 그냥 보겠습니다. 소비상품권 발행액 대 미사용액의 비율이 20% 미만인 지역은, 자, 아까 여기 어딘가요? 2번이랑 마찬가지네요. 미사용액의 비율이 20% 미만이라는 건요, 반대로 사용액이 80% 이상인 지역을 찾으라는 거죠. 소비상품권 사용액이 80% 이상인 지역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83, 24, 87, 56 여기 아니고요. 8, 26, 86에 48, 2만 800 여기도 아니고요. 83, 24, 88에 64, 3만 넘어가 여기도 아니고요. 8, 26 여기도 아니고요. 83, 24, 88에 64 잠시만요. 여기가 거의 될 것 같은데요. 83, 24, 8, 64 83, 24, 89, 72 여기는 맞겠네요. 여기 80% 넘겠고요. 83, 24, 86, 48 여기 안 되겠고요. 83, 24 여기 넘겠고요. 84, 32 여기 안 되겠고요. 이렇게 보이네요. 자, 미만인 지역 두 군데 나오네요. 마하고 4예요. 자, 그 다음에 발행액에서 지역부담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20% 이상이 됐네요. 발행액에서 지역부담분이 차지하는 비중은요.
자, 여기 20%면 7600 좀 나오는데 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요 6000 얼마 나오는데 7000이니까 넘겠네. 그래서 20% 이상이다. 확인되겠죠. 그래서 5번. 네, 정답 5번 나오겠습니다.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결국 시간을 잡아먹을 텐데, 뭐 물론 밑에서부터 와서 5번에서부터 정답을 딱 고르면 뭐 좋은 거지만, 그거는 뭐 제가 뭐 문제풀이에 있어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밑에부터 푸세요 이런 거는. 네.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각 보기마다 최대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4번은 뭐 별거 없겠고요. 뭐 1번이나 5번, 그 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 네, 뭐 1, 2, 5 정도 말씀드린 게 있는 것 같네요. 네, 1번이랑 5번은 뒤에서부터 볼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2번이랑 5번에서 마찬가지 나오는 거. 이쪽이 70% 이상이라는 건 반대로 30% 미만이다. 20% 미만이라는 거는 반대로 이쪽이 80% 이상이다. 네, 이걸 가지고 찾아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린 게 같네요. 네, 문제 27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